안녕하세요. 여기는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<laughs> 정릉시장이고요.
시장 안에 위치하고 있는 꽈배기 스토리라는 꽈배기 집입니다. 지인이 꽈배기 집을 하고 있는데 한번 해보자 해서 정릉시장 안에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올해 3월 10일 날 오픈했습니다.
시장 안에 좀 이런 많은 조건들이 잘 형성되어 있어요. 1년에 10번 정도 개울장이라는 그런 축제가 있어서 참 많은 시장 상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축제도 있고, 네, 자랑거리가 제일 큰 게 개울장입니다.
지금 제가 이제 3월 달에 가게 오픈을 하면서 느낀 점이 여기 상인에 이제 가입을 했어요. 가입을 했는데 좀 많이 예전보다 좀 좋아지고 있다는 거를 제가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. 네.
일단은 저희가 음식이 이렇게 제한되어 있어요. 만들 수 있는 음식들이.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개발을 해서 어쨌든 저희는 당일 반죽을 해서 그 반죽으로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 기존에 있는 그 메뉴보다 조금 더 여러 가지 한 두세 개 정도 더 개발을 해서 이렇게 고객들한테 보여질 예정입니다.